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이 층.
어.
여기 딱 낮잠 자기에 제일 최적화된 공간이긴 해요.
어, 그렇겠다. 어머, 이거 너무, 너무, 너무 귀엽다.
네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눈 내릴 때 낮잠 잔 적이 있거든요.
어. 어.
자다가 눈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여기로 눈 막 쌓이고 눈 내리는 거 보고.
응.
여기는 이제 그냥 손님 맞이용 소파. 예.
소파, 이것도 침대가 돼?
근데 이거 소파 침대 돼요. 그리고 이거 푹신푹신하고 여기서, 여기서도 잘 수 있고요.
음. 그래? 아, 그러네, 진짜.
예, 예.
어, 좋다. 거실이네.
여기가 그러니까 거실이에요, 진짜로.
어. 나 갖고 싶어, 이런 거 진짜.
야, 나라는 조금만 좋아도 엄청 좋게 표현해줘.
근데 여기는 어떻게 자?
여기요, 올라가 보시면은 이게 생각보다 넓어요.
어머. 아, 이렇게 해서?
<laughs> 예, 예.
어머머머머. 어, 이렇게 해서?
거기도 창문 있잖아요.
어, 그러네.
그렇게, 그렇게, 예.
어. 어, 어머. 너무 아늑하고 좋은데, 진짜?
그렇게.
와, 여기 너무 좋다. 어, 내려갈게. 어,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야 돼, 여기는 또?
갖고 잠깐만요. 그거를 뒤를 돌아요.
어. 뒤를 돌아.
뒤를 돌아요.
뒤를 돌아.
예, 뒤를 돌고, 뒤를 돌고 발 하나 여기, 오른발 여기로.
응.
<laughs> 여기 내린, 내려오는 거 요령이 필요한데, 아니 아니야, 왼발 말고 오른발을 내, 내요.
어떻게? 이렇게? 오른발?
오른발.
오른발 어떻게?
아니야.
어떻게? 어떻게?
<laughs> 완전 돌아줘야 돼요.
아, 이렇게, 아예?
완전 돌아. 예.
아, 이렇게, 아예?
완전 돌아. 예. 완전 돌고 발, 예, 믿고 발을 내디뎌요.
이렇게 해서 뒤로?
예.
어딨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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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발을 쳐주세요. 그 발을.
이 발을 어떻게 주지?
제, 제 발을.
이 발을 어떻게 주지?
제, 제 발을. 아니, 그거 안 되잖아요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비보이, 비보이가 아니고.
시완이는 오늘 처음 만난다 그러지 않았어?
그러니까 처음 봤는데.
우리는 참 잘한다고 했는데
음.
우리가 처음 만난 것 같아.
음.